연립방정식의 해가 이것도 만족하거든요. 그러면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다 동시에 만족되는 엑스, 와이가 있다는 얘기예요.
네.
미지수가 총 세 개거든요.
네.
X 있죠, Y 있죠, A 있죠. 근데 미지수가 세 개인데 식도 세 개예요. 그러니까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방법은 미지수 하나를 없애는 거예요.
음.
A를 없앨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A를 그냥 없애기로 한번 마음을 먹고 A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려면은 일 번에서 이 번을 빼셔야 돼요.
네.
빼면은 A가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을 뺀 식하고 그냥 삼 번하고를 연립해서 풀면 되거든요. 음. 그래서 두 개를 빼보게 되면은 빼면은 역시 A는 이제 사라지게 되고요. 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빼면 마이너스 오 와이는 얼마입니까?
마이너스 일.
뺐는데요. 영에서 마이너스를 빼야죠.
어, 일이요.
일입니다. 이거 좀 조심하시고요.
네.
삼 번을 그대로 쓰기보다는 뭔가 좀 세 배 해도 될까요?
네.
세 배 하면서 불러주시면 음,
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삼.
음, 나이스. 자, 두 개를 뭐 할까요?
더해요.
그러면 x는 사라지고
마이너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이.
는 y는 일.
일.
Y가 일이면은 여기다 일을 집어넣어서 삼 엑스 더하기 삼이 마육이, 마삼이다.
네.
그러면 삼 엑스는
마육.
x는
마이너스 이.
그럼 x는 마이너스 이, y는 일 나왔거든?
네.
그거를 이제 집어넣어서 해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. 아무데나 괜찮으니까 x가 마이너스 이다, y는 일이다.
음.
집어넣어주면 식이 어떻게 되나요?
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.
또 그게
A.
따라서 a는 얼마일까요?
마이너스 사.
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
네.